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. 제가 겪었던 영적 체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솔직히 말하자면 이 얘기를 나누고 나서 저 사람이 미친 사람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사실 좀 떨려요. 나, 하지만 그 경험은 제 인생에서 정말 큰 변화를 준 일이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. 몇 년 전 저는 진짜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. 여러 가지 일들이 겹쳐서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그런 상태였죠. 그때 뭔가 우연히 기회를 얻게 되어서 영적인 체험을 하게 됐어요. 이게 그냥 꿈 같은 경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었어요. 그 순간 제 몸과 마음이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갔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 경험이 너무나도 강렬했죠. 그리고 나서 저는 뭔가 완전히 달라졌어요. 그 경험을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했을 때 솔직히 좀 당황했어요. 처음에는 다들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려고 했죠. 아, 그런 일 있었구나 하면서. 그런데 제가 그걸 진지하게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점점 그들의 표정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. 손으로 머리를 쓸어내며 말을 이어간다. 결국엔 사람들이 저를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. 친구들한테는 그냥 종교에 빠진 거 아니야? 이런 말도 들었고 가족들도 저 사람이 이상해졌다고 걱정을 했어요. 그때부터 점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죠. 카메라에 가까워지며 진지한 표정으로 이야기한다. 그때 깨달은 게 있었어요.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 두려움을 느낀다는 거죠. 내가 경험한 그게 그들에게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불편함을 느낀 거예요. 사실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. 그들도 나와 다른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니까요. 조금 더 편안하게 미소를 짓고 말한다. 하지만 결국 내가 경험한 일은 나에게 정말 중요한 일이었고 그걸 통해 많은 걸 배웠어요. 내가 겪은 경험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제 개인적인 진실이니까요. 그래서 비록 사람들이 나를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그 경험은 나에게 큰 의미를 줬고 그걸 부정하지 않으려 노력하고 있어요. 카메라는 조금 멀어지며 배경에 자연 풍경이나 평화로운 이미지가 깔린다. 여러분, 만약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면 그걸 부정하지 말고 인정하세요. 남들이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내 경험이 가짜가 되는 건 아니니까요. 세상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가잖아요. 그런 만큼 내 경험도 소중한 거예요. 잠시 멈추며 시청자에게 고마운 표정을 지으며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길 바래요. 그런 경험을 공유하는 게 쉽지 않지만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게 결국 더 많은 이해를 가져오지 않을까 생각해요.